전 aoa 멤버 유나가 첫 아이를 임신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. 유나는 지난 칠월 삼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아기용품과 초음파 사진을 게재하며 결혼 일 년 오 개월 만에 기쁜 소식을 알렸다. 그녀는 이렇게 썼습니다. 남편과 저는 아름다운 작은 천사를 얻게 되어 정말 감사해요. 제 뱃속에서 아기가 날마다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요즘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유나는 아직 엄마가 된다는 게 낯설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지지만 아기를 만날 그날까지 몸과 마음을 잘 챙기고 건강하게 지낼 거예요. 라고 덧붙였다. 그녀는 진심 어린 약속으로 메시지를 마무리했습니다. 우리 셋이서 잘 살아가자. 유나는 지난해 이월 작곡가 강정훈과 결혼하며 aoa 전 멤버 중 가장 먼저 결혼한 사람이 됐다. 그녀는 이천십이 년 에이오에이로 데뷔했고 이천이십일 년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그룹을 탈퇴하고 솔로 활동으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. 그녀의 남편인 강정훈은 에스아이에스티에이알 십구의 마보이, 지, 에이의 애프터매스, 트와이스의 하트 쉐이커, 있지의 디에이엘엘에이 디에이엘엘에이와 워너비 등 수많은 히트곡을 작업한 유명 작곡가입니다.